하나님 아버지, 오늘 내가 어린이집이랑 태권도를 갔습니다. 아까 언니 옆에 있던 하리가 안전벨트를 까먹고 했어요. 그래가지고 다 원장님이 벨트 이쪽에 있는 벨트를 꽂았습니다. 그래서 다 집에 돌아와서 손 씻고 쉬하고 했습니다. 우리 하루 지내겠고 사이좋게 지내고 우리 엄마 함께 밥 먹으러 오신 거죠? 네. 그러던 어느 날 여기에 항정살이 걸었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기뻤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 이제 우리 하루 즐겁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멘. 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 엄마랑 같이 아멘 했지.
응. 맞아.